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빨간 석양이 물들어가면 뛰놀던 아이들은 아무 걱정 없이 집으로 하나 둘씩 돌아가는데 나는 왜 여기 서 있나. 저 석양은 나를 깨우고 밤이 내 앞에 다시 다가오는데 뿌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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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따이. 안녕하십니까, Hoalla입니다. 어제 영상을 업데이트를 못했네요. 오늘은 인트로가 진지한 버전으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뿌따이는 진지한 거거든요. 축하합니다. 근데 진지해야죠. 네. 아, 자, 오늘도 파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제, 어제 밤이죠. 어제 밤은 아니죠. 그죠? 그저께 새벽이죠. 댓글들을 너무 많이 달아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지고, 네, 진지한 어떤 그런 미래 계획도 말씀해 주신 분도 계시고, 음, 소소하게 또 가족들한테 이렇게 베풀고 싶다라는 분도 계셨고, 참 좋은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들 중에 조금 더 심도 있게 고민을 해서 한번 그분과 컨택을 해서 연락을 하는 그런 일을 한번 벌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한 가지 말씀 좀 드리고 시작을 할게, 그 이메일 주셨던 분들이 조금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이아몬드 비투비 진행도 지금 아직까지 마무리가 안 됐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호주에서는 택배를 보내는 게 지금 물론 우체국 가서 보낼 수는 있지만 한국 분들이 하는 택배가 있어요. 예, 그분들의 택배가 일주일에 한 번 발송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발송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한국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동봉을 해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안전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좀 delay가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빨리빨리 문화라서 금방 도착하고 금방 진행을 되는데 그 부분에서 호주는 좀 많이 느려 터져가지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메일도 답장 주신 분들, 아, 이메일 주신 분들 다 읽어봤는데 그분들 중에서도 제가 또 심사숙고해서 연락을 드릴 생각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파이에 대해서 어, 얘기를 또 해볼 건데요. 어, 댓글 중에 항상 제가 뭐 아이디어를 많이 얻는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어, passive income이라는 어떤 그런 단어를 이제 사용하시면서 어, 글을 남겨주신 분이 조금 인상적이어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passive income이라 하면 이제 그런 뭐 영어라든지 그런 용어라든지 이런 거를 저는 가급적이면은 가능하면은 조금 안 쓰는 방향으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보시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게 옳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음. 그분께서 말씀하신 게 저 요트 비즈니스가 passive income이라는, 그러니까 뭐 노동을 하지 않고 시간을 적게 들여서, 그렇죠? 뭐 투자 대비 이제 고소득, 요런 개념인 거죠, 그죠? 뭐 자고 있을 때 어, 인컴이 생기지 않으면 평생 노동을 하며 살 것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세상에는 뭐 급변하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상이 거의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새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예전에 뭐 한우물만 팔아, 그리고 참고 뭐 참을성을 기르고 이렇게 뭐 약간 부정한, 부당한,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참고 쭉 하는 게 좀 미덕이고, 그죠? 뭐 그런 뭐 이미지에서 많이 겸손해야 되며, 물론 겸손한 거는 겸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한없이 겸손하거나 저는 그렇게 칭하는데 이 재수없는 겸손이라는 게 있어요. 마음속은 전혀 겸손하지 않으면서 이 진심으로 <laughs> 겸손하지 않으면서 겸손한 척하는 그 재수없는 겸손이 있단 말이죠. 저는 그것보다는 솔직한 걸 택합니다. 어, 좀, 아우, 좀 해주세요. 솔직하게. 어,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 요게, 요게 솔직하지 않나요? 겸손한 척 자존심 탁 세우고 눌러주기를 바라면서 이 겸손한 척, 어, 뭐, 감사합니다. 이거보다는 저는 자연스럽게 솔직하게, 예? 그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passive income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볼 텐데, 뭐 이제는 뭐 용어를 passive income이라고 말씀드리면 확 와닿으실 분 계실 겁니다. 이게 이 수입이 들어오는 것이 어 뭐랄까 금액적으로 조금 적지만 저도 지금 호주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two job, three job, 뭐 four job 개념이 있는데 그렇게 뭐 two job을 한다 이런 개념을 보다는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또 편한 편한 단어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돈 들어오는 구멍이 많아야 돼요. 이 기본적인 원리잖아요. 그죠? 나가는 구멍이 적어야 돼요. 크기도 중요하지만 개수도 중요하단 말입니다. 저는 그래서 크기에 초점을 두지 않고요. 개수에 중점을 둡니다. 왜냐하면 작은 인컴이지만 안정적으로 고정으로 들어오는 인컴이 작지만 여러 개가 있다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경험을 해봤는데 이게 어떠한 장점이 있냐면 한 곳에 이 올인을 하면요. 올인을 하면 어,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그죠? 그게 하나가 무너져 버리면 쪽박이죠. 잘 되면 대박이긴 한데 대박이 돼도 그거 무섭긴 해요. 아, 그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여러 가지 작은 구멍을 만들어 놔요. 여기서 지금 들어오고 여기서 조금 들어오고 하지만 여기에 내가 할애할 어떤 노동이나 시간은 아주 적은, 그죠? 그게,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게 욕심을 좀 내려놓고 내가 직접 하면은 훨씬 더 많은 인컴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 아이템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저보다 좀 더 시간이 많거나 어, 그런 부분에서 더 이제 가능성을 보고 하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그분들이 직접 그 일에 참여를 하고 노동을 하고 시간을 들이면서 그분들한테 정당한 배당금을 챙겨주고 오히려 그 사람이 거의 육십, 칠십을 가져가는 시스템을 하고 저는 오히려 그 시스템만 만들어, 만들어서 그분한테 던져주고 그분이 저한테 주는 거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 줘도 해피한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면은 유지가 잘 되죠. 그러니까 그런 인컴들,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는 인컴, 예를 들어 렌탈 비즈니스라든지, 그죠? 그런 쪽으로 구멍을 많이 만들면은 한 개가 무너져도 이 노동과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는 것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구상을 하고 또 그 무너져가는 어떤 거에 상응하는 어떤 또 비즈니스를 구상해서 또 메꿔 놓을 수가 있죠. 그럼 리스크가 적어요. 뭐 돈 들어오는 구멍이 여섯 개 정도 있다 그러면은 이게 쌓이면은 무섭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는 이제 고정으로 따박따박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up and down, up and down 하는 거는 하지 마세요. 버려야 돼요. 그거는 사람 스트레스만 받고요. 막 이거 신경 쓰다가 뭐 이거 신경 못 쓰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욕심 버리고 금액적으로 치중하는 게 아니라 작지만 여러 개. 그리고 나가는 걸 잡아야 됩니다. 나가는 걸 어떻게 잡느냐? 무조건 아낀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체계적으로 내가 지금 어, 한 달에 아니면 일주일에 얼마가 나가는지 어떤 그런 구멍 제일 큰 거부터 막아야 돼요. 이렇게 막아 놓으면, 새는 걸 막아 놓으면은 아주 단순한 원리죠. 그죠? 이 물병에다가 이렇게 물을 쭉 붓는데 뭐 금이 가서 조금 조금씩 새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이 들어오는 게 많이 부으면, 빨리 부으면은 이 나가는 속도보다 많이 사는, 당연한 원리지 않습니까? 근데 한 개가 들어오고 한 개가 나가고 크게 나가고 요거는 흘러가 버려요. 이 부라는 게 쌓아져야지 이게 부가 되고 자산이 되잖아요. 그죠? 또 그 자산으로 시드머니로 해서 또 다른 데 어떤 그런 비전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저희는 이제 그런 나이대가 됐잖아요. 그죠? 어우, 요즘 이게 뭐 핫하다. 요게 잘 나간다. 요거, 요거 돈 된다더라. 해서 막 빠져들고 하는 거는 아, 위험해요. 이 대중을 우 따라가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오히려 그게 경쟁이나 뭐 그런 구조를 만들면서 더 힘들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은 그 passive income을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뭐 할까? 있으면 좋을까? 노후를 위해서 하나 passive income을 만들까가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이 지금 나오고 있는, 세상에 나오고 있는 가상화폐, 암호화폐의 개념도 그런 거예요. 인플레이션이랑 아주 연관이 있는 거죠. 그죠? passive income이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별로 시간 투자, 노동 투자하지 않고 자고 있으면 들어오는, 그죠? 그런 인컴이 말하는 거예요. 음, 가상화폐도 마찬가지죠. 일반 그냥 뭐 종이화폐 이런 화폐보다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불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걸 지키기 위해서 혹은 더 불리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게 꼭, 어, 부를 더 뭐 축적을 하고 빨리 쌓인다 이런 개념도 중요하지만 그런 개념에서 오는 내 인생의 어떤 그 자유로움, 시간적 여유 이런 게 많이 중요해요. 시간적 여유와 자유가 있으면 좀 더 즐길 수 있다는 개념을 또 뛰어넘어서 또 새로운 구상, 항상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고, 그죠? 시간 투자를 해서 어떤 취미도 할 수 있고 비즈니스를, 새로운 비즈니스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뇌를 계속 쓰면서 이 고인물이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어, 급변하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파도를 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 수가 있다란 말이죠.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뭐 언제 즐기고 언제 쉬고 물론 중요하지만 자기 인생을 디자인해서 적당히 투자를 하고 시간을 뭐 들여서 공을 들여서 하더라도 금전적으로 전혀 어려움이 없는, 그리고 리스크가 없는 소소하지만 작은 인컴들이 들어오는 것이 여러 군데가 있다면 스트레스가 없는 거죠. 스트레스가 없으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것이고, 또 그 아이디어로 또 새로운 비즈니스를 도전하면서 성취감이라든지 어떤 그 시, 시대에 마, 맞춰서 앞서 나가는 그런 글로벌한 스마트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분의 취지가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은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게요. 한국은 새로운 어떠한 것을 받아들이거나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그런 거를 너무너무 잘해요. 너무너무 잘해요. 진짜 좋아하고. 호주는 오히려 느리고 그런데도 역으로 생각하면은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게, 호주는 새로운 거를 하나 받아들이면 개인이 말입니다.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와 뭐 그런 게 훨씬 더 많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적으로 그런 새로운 것을 좋은 비즈니스로 승화시켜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여유가 더 있어요. 한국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다 받아들이고 너다 너다 다 하니까 새로운 게 금방 또 올드해져 버리는, 그리고 또 새로운 것을 또 갈구하고, 또 소비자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하고 새로운 것에 반응을 하고 거기에 돈을 쓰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런 부분이 참 아이러니해요, 오히려. 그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호주는 아직까지 중간 에이전트들이 다 해주는 그런 passive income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 뭐 우리끼리 하는 말로 편하게 돈만 주면 다 해주는, 제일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서 지금 파이 때문에 능력이 좀 생겼는데 돈만 주면 다 해주니까 뭐라, 뭐라 할 건데요. 돈 주면 다 해준다는데 안전하게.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 passive income이라는 걸 세팅을 잘 해놓으려면은 자기의 믿음이나 어떤 정보나, 예? 공부도 필요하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안정장치를 할 수 있는 게 호주는 더 보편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변호사예요. 개인 변호사. 한국에서 변호사라 하면 어떠한 소송이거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자기를 변호하기 위한 어떤 그런 변호사에 대한 개념이 강한데 여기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안전하게 뭐 비즈니스를 하든 집을 계약을 하든 뭐든 심지어 어떤 사람은 뭐 비싼 차를 계약을 할 때도 변호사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수수료가 여기는 변호사가 그렇게 많이 안 비싸요. 그리고 그런 말이 있어요. 여기는 no win, no fee라는 말이 있어요. 이기지 않으면 fee를 받지 않겠다. 비용을 받지 않겠다. 이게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변호사도 많거든요. 근데 변호사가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그런 뭐 거창한 코트, 그러니까는 코트에 가서 막 이 검사랑 막 싸우고 하는 그런 변호사 말고 그 밑에 등급이 있습니다. Solicitor라는 개념이 있어요. Solicitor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뭐 개인적인 뭐 차 사고라든지 사기라든지 그다음에 이혼 이혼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집을 사고 팔고 하는 뭐 그런 property 문제라든지 그런 그 자잘한 자잘한 거죠. 큰 이슈가 되지 않는 그런 거를 다루는 개념의 어떤 한국 사람들끼리는 변호사라고 불러요, 호주에서. 근데 영어로는 어, solicitor입니다. 변호사는 lawyer이죠. 그죠? Solicitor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친근하게 가깝게 변호사라고 하면 딱 너무 이런 게 아니고요. 여기는 어떤 자기가 뭘 진행을 하려고 하면 좀 안전장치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우리 변호사 같이 끼고 할까? 어, 요거, 요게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뭔 변호사를 껴? 너 나 못 믿어? 막 이런 심리인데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어, 오케이. Of course, why not? 요런, 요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창하게 보여드렸던 뭐 파티에서, 그죠? 파티 선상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비즈니스라든지 뭐 요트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네, 안전하게 서로 믿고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이 아, 저거 저게 무슨 현실적이지도 않는 사기, 저 어떻게 믿어, 이 사기꾼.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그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못했던 거죠. 여기서는 당연한 시스템이니까요. 변호사를 끼고 하는 게. 그 부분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passive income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또 어, 일깨워 주셔가지고 그분께서 아, 나는 passive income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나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다행스럽게도 호주에서는 그런 passive income을 많이 늘려가는 것을 아주 뭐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회 시스템이어가지고 이 부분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큰 투자금이 생겼을 때 뭐 이렇게 제가 뭐 커피숍을 차리고 뭐 빌딩을 사서 뭐 이런 개념보다는 이 passive income에 대한 개념을 좀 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미래 설계에.
조금은 세련되고 조금은 스마트하면서 자기 인생을 진정한 여유죠. 금전적인 여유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진정한 여유를 가지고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가는 것에 어떤 발상의 전환을 한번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못 드렸네요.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굽신굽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